뭐야! 재밌는 구경 났다고 팝콘 가게라고 해서 씨지브이 가서 팝콘만 사왔는데 댁들은 누구셔?
안녕하세요. 자취방 팩투더 퓨처를 만들었고 티비엔디 웹 예능 노라조의 오픈바를 담당했습니다.
통통한 연애 시즌 일, 이 그리고 지금은 소녀의 세계 하고 있습니다.
솔직히 유튜브 조회수가 저조하면 무슨 생각 들어요?
참담합니다. 예.
저는 저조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요.
존예탱 소녀들과 노라조 형님들은 어떻게 캐스팅하셨어요?
그냥 소속사에 전화를 <laughs> 걸어서
와, 대박. 존잼. 촬영 당일에 출연자가 갑자기 펑크를 낸다면?
그분이 없는 씬들을 먼저 해야 하고 이제 너무 진지충. 예. 그래서 예.
촬영 현장이 재밌었을 것 같은데 꿀잼썰 없어요? 꿀잼썰?
촬영장 에피소드.